자, 네 번째 유형. 포물선의 접선의 방정식 활용 이랬는데요. 접점의 좌표가 주어진 경우에는 우리 식을 이렇게 세운다고 했었죠. 그죠? 이게 이제 x 대신에는 2분의 x 플러스 x1 쓴 거고, 이게 y제곱 대신에는 y1의 y 요걸 쓴 거니까, 그지? 이렇게 쓰고, 요렇게 이렇게 쓰고, 문제의 내용에 맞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답해주면 돼요. 이거 뭐 적절히 변형하면 되니까. 그죠? 자, 문제 봅시다. 192번. 포물선 위의 점, 이거에서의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그대로 적용을 시켜보면요. 6y는 마이너스 12 곱하기 2분의 x 마이너스 3 이렇게 식이 만들어질 거고, 저기 6으로 나눠주면 y는 요거 마이너스 1 되니까 분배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 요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러면 저 요렇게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접선과 x축과 만나는 점이 Q래요. 자, 그럼 여기 3,0, 그죠? 여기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이거 x절편 구하는 거잖아. 3,0이고, 그 다음에 f는 초점. 자, 요거의 초점은 요게 이제 4p니까 p는 마이너스 3이거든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3,0. 여기가 이제 초점 F, 여기는 Q. 그 다음에 P는 마이너스 3,6이라고 했으니까 뭐 여기 어딘가 이제 P가 있겠죠? 6까지 가야 되네. 그죠? 여기가 이제 P. 그래서 요렇게 삼각형을 넓이를 구하시면 된다 이거죠. 그럼 뭐 요 길이 6, 요 길이 6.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6이니까 계산하시면 정답은 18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193번 그림 있고요. 포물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에서 X축, Y축과 만나는 점 AB라고 했고요. 자, 요게 AB분의 PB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요건 뭐냐면 요 길이와 요 길이를 분수로 쓴 거니까 요 길이의 B만 알면 돼. 그죠? 길이의 B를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되는데, 자, 요거 길이의 B는 결국에는 뭐야? X좌표의 B로 따지면 되니까 요 점의 X좌표는 P잖아요. 그 여기는 원점이고, 그죠? 그 여기만 찾으면 되겠다. 자, 그죠? 접선의 X절편. 그럼 접선 구합시다. 요 2P 넣으시면 2py는 자, 4p 곱하기 2분의 x 플러스 p 이렇게 되겠죠? 여기 p. 그럼 요거 약분하시고 요 2p로 나눠주면은 2p가 그냥 통째로 1이 되겠네. 그러면 y는 x 플러스 p라고 정리가 되는데, 자, 이것의 x절편을 구하면은 x절편 마이너스 p잖아요. 그지? 0일 때, 그죠? X는 마이너스 p 나오니까, 자, 여기가 마이너스 p야. 그럼 뭐야? 요 길이가 똑같잖아. 요거 1대1이죠. 1대1. 그럼 여기도 1대1이죠. 그 1대1이죠. 그죠? 그 정답은 1입니다. 그치? 길이를 실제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율을 구하는 거니까, 길이의 비 그냥 1대1. 194번. 자, 포물선 위의 점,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재요. 그래서 PQ가 이거다. 구해줍시다. 그러면 자, 요거 위의 점이니까 일단 대입하면 첫 번째 대입을 해보면, 자, b제곱은 8a 요게 하나 성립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접선 공식 쓰면 되겠죠. 공식 적용하면 여기가 이제 by는 8 곱하기 2분의 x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럼 요거 적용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4. 그럼 y 하지 말고 그냥 by는 일단 by는 4x 플러스 4a거든요. 근데 지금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다 했잖아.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이면은 x절편 y에다 0 대입할 거죠. 그죠? 그러면 요렇게 되니까요. 자, x는 마이너스 a가 나와요. 그죠? 그러면 Q 우리가 알았어. 그럼 P도 알아. 그리고 여기 Q는 이렇게 쓰자. <laughs> 여기다 쓰자. 마이너스 a, 0이고요. P는 a, b니까요. 자, 요 둘 사이의 거리 이거 루트 2루트 3이라는 거 이용을 하면, 자, 여기 x 차이는 2a니까 2a 제곱해서 4a 제곱 더하기 y 차이 b니까 b의 제곱 하면 요거 제곱해서 4, 3, 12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b제곱이 8a라고 했으니까 요거 대신에 8a를 넣어주시면 돼요. 4a 제곱 플러스 8a 이항은 마이너스 12는 0이고요. 요거 4로 나눠서 인수분해 하면 돼요. 4로 묶어서 a에 요거 2하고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하고 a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러면 a는 1이 되겠네. 왜냐면 a는 양수라고 했거든요. 그죠? 그러면 a가 1이고 그럼 b는, 자, a가 1이면 b가 아니라 그냥 b제곱은 8인 거거든요. 어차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그럼 a제곱 1 더하기 b제곱 8 해서 정답은 9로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195번. 자, 포물선과 직선의 두 교점에서 포물선의 근 접선의 기울기를 곱해달래요. 자, 그럼 여기서 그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그냥 연립하면 되겠다. 그죠? 요거를 대입합시다. 그죠? X제곱은 2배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 자, x제곱, 자, 이항하면 플러스 2x 마이너스 8. 자, x 마이너스 2랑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 되고요. 그러면 요거는 지금 x가 2 또는 x는 마이너스 4인데, 자, 요거 y좌표 구하면 여기 2 대입하면 되죠. 자, 여기 2 대입했어요. 그럼 2가 되네. 자, 마이너스 4 대입했어요. 8이 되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의 각각의 접선을 구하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대입하면, 그죠? 적용, 그 공식. 자, 2x는 2 곱하기 2분의 y 플러스 2. 요거 하나랑 요거 약분되고요. 그럼 y는 2x 마이너스 2네. 자, 그리고 또 요거 마이너스 4,8로 여기 마이너스 4 먼저 쓰시고 2 곱하기 2분의 y 플러스 8 이렇게 약분 될 거고, y는 마이너스 4x에 마이너스 8. 자, 기울기 요거 두 개니까요. 2 곱하기 마이너스 4 해서 정답은 마이너스 8로 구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유형 다섯 번째. 포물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인데요. 요거는 이제 접점의 좌표를 요걸로 그냥 정하고, 그 다음에 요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공식 쓰면 간단하니까요. 그죠? 그런 다음에 P가 접선 위의 점임을 이용해라 그랬는데, 이 P가 접선 위의 점이라는 거는 뭐야? 접선 위의 점? 대입하라는 얘기죠. 대입. 그죠? 대입을 하는데 지금 모르는 게 두 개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걸로 이제 세운 식에다가 대입해봐야 문자 두 개인 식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만 대입하는 게 아니라 접점의 좌표도 요 포물선 식에 대입을 하라는 얘기야. 대입할 거 두 개예요. 알겠죠? 그래서 연립을 하면 되겠고, 혹은 이거 말고도 우리가 그 주는 점 있잖아. 요 지나는 점, 요걸 지나면서 이제 기울기를 M이라고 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세울 수 있잖아요. 직선식 세운 다음에 요거랑 포물선이랑 연립해서 판별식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죠? 근데 이제 이 방법을 이용하는 게 더 편할 때가 있고, 요 두 번째, 그러니까 요 처음 설명했던 방법이 편할 때가 있고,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에 따라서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196번 점 이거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이거다. 자, 그러면 접점을 우리가 생각을 할 거죠. 그럼 접점의 좌표를 x1, y1 이라고 하면 우리는 여기다가 x1, y1 너무 불편하니까 a, b라고 할게요. <laughs> a, b 라고 하면, 자, 첫 번째 여기다 대입하면 참이야. b제곱은 8a. 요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울 수 있는데 by는 8 곱하기 2분의 x 플러스 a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고, 여기 약분 되고요. 자, 요거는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놔둡시다. 그리고 대입을 합시다. 마이너스 2,0을 지나니까 여기 0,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가 2가 나와요. 그죠? 그럼 b는 여기다 대입하면 1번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 2 대입하면은 b제곱이 16이니까 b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나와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요거랑 요거를 구해야 되네. 그죠? 그러면 식을 정리합시다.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4, 4y, y 빼먹었다. 는 4의 x 플러스 2 요렇게 되겠죠? 요거 나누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2니까 여기도 이제 플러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 요렇게 되겠죠. 복부호 동순, 그죠? 그러면서 m제곱 더하기 n제곱, 어차피 이거 제곱할 거니까 1의 제곱 1이고 요 2의 제곱 4 더해서 정답은 5로 구하시면 됩니다. 그죠? 197번. 자, 이거에서 포물선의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 자, 요거는 기울기의 곱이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요거 기울기 m 해서 기울기 m 이라고 해서 식 세운 다음에 판별식 쓰는 게 훨씬 편해요. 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니까. 그죠? 이걸 다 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쓸 거야. 자, y는 m의 x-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식을 세우고, 자, 요 식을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자, 요거 4 곱해서 합시다. x제곱은 4배의 요거, 이거 mx 마이너스 2분의 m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쓸게요. 자, 정리하시면, 자, x제곱 이항합시다. 마이너스 4mx. 자, 요거는 플러스 2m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요거는 4분의 2. 자, 4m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2는 0. 여기 m에 대한 2차 방정식이죠. 요것의 두 근이 바로 뭐야, 두 접선의 기울기인 거죠. 기울기 1, 2 이렇게. 그러면 기울기의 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기울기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4분의 마이너스 2, 즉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구하시면 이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2번. 그리고 물론 앞에 196번에서 했던 것처럼 x1, y1 뭐 아니면 a, b 이런 식으로 놓고 식 세워가지고 해결하셔도 됩니다. 198번. 점 이것에서 포물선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PQ라고 할 때 PQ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죠? 그러면 접점을 다 구해야 되니까, 이건 접점을 구해야 되니까 그 접점의 좌표를 a, b라고 합시다. 접점 x1, y1 쓰는 거 너무 헷갈려. 그죠? <laughs> 자, a, b라고 합시다. 그럼 첫 번째는 뭐라고? 여기다 대입하면 참이다. b제곱은 a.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다? 공식 써서 씁시다. 기울기, 그 접선의 방정식을. 자, by는 2분의 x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자, 그게 마이너스 3,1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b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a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a 대신 대입하는 게 좀 편하니까 요거 a를 구합시다. 여기서 a는 자, 2 곱하고 마이너스 2b 그 다음에 3은 2 하면 되니까 플러스 3. 그죠? 그럼 요식에다가 요거 적용시키면 b제곱에 요거랑 요거랑 같아요잖아. 그지? 이항하면 되겠죠? 플러스 2b 마이너스 3은 0 바로 쓸 수 있겠고, 자, b 마이너스 1이랑 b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요. 자, b의 좌표가 두 개야. 그러면 b의 좌표 1일 때는 자, b가 1이에요. x좌표 1이고 a좌표 1이고요. 그죠? A 값이 1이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3일 때는 y좌표 마이너스 3일 때는 얼마야? 6 더하기 3이니까 9. x좌표 9. 그러면 요 둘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죠? 요 둘 사이의 거리. 그럼 x좌표는 x 차이는 8, y 차이는 4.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로 이거 구하면 되는데 1대 2대 루트 5, 4배. 그래서 정답은 4루트 5. 됐죠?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구하는 방식대로 하시면 돼요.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식대로. 자, 199번.
마이너스 2,0에서 그은 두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찾는 거네요. 그러면 뭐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겠네. 그럼 이것도 씁시다. 자, 접점의 좌표를 a, b, 이거 접점. 그러면 첫 번째 뭐 한다고요? 여기 대입하면 참 b제곱은 2a. 두 번째 뭐 한다고요? 자, 식 by는 2 곱하기 2분의 x 플러스 a. 뭐 이건 약분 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2,0 대입, 0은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a. 따라서 a는 2고요. A에다 2 대입하면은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죠? 2 대입하면 4니까. 자, 그러면 요렇게니까 식을 쓰면, 자, 하나는 2y는 x 플러스 2 요렇게 되고요. 자, 하나는 마이너스 2y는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뭐요? Y축의 교점이니까 여기서 y절편 구하는 거잖아. 그지? Y절편을 각각 구하면 x에 0 대입하는 거니까 요때는 1이고요. 요때는 x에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그 무슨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2,0이고 p, 그 다음에 y절편이 각각 1하고 마이너스 1이야. 요렇게 된 삼각형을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요 넓이. 그러면 뭐 끝났죠. 여기 길이는 2고요. 여기 높이도 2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정답은 2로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유형 여섯 번째. 자, 포물선에 두 접선이 수직일 때라고 했죠. 요거는 우리 이렇게 합시다. 두 접선, 그러면 기울기가 하나의 기울기가 m짜리, m 기울기 m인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쓰는 거죠. m분의 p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랑 수직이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요. 마이너스 1. 그러면 자, m과 곱해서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m분의 1이죠. 그러니까 역수의 부호 반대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그러면 나머지 직선은 마이너스 m분의 1의 x, 그리고 여기는 이제 m, 여기 기울기 분의 p잖아. 기울기 분의 p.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mp 이렇게 되겠죠. 분모 분자 마이너스 m 곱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mp가 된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얘네들의 접점, 그러니까 접점이 아니지, 교점을 찾아볼 거야. 얘네들이 교점을 한번 찾아볼 거거든요. 교점이 어디 있나? 그러면 같다라고 놓고 푸는 거죠. 얘네들이 같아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mx 플러스 m분의 p는 마이너스 m분의 1x 마이너스 mp 이렇게 같다고 놓고 푼다는 게 이제 연립한다는 얘기예요. 연립.
연립하면은 요거 y 대신에 요거 대입하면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 x랑 이항하면, 자, m 플러스 n분의 1의 x. 자, 요거 이항하면은 둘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p로 묶어서 여기는 m, 요거는 플러스 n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럼 m 플러스 n분의 1로 약분 나눠주시면 여기 x는 마이너스 p 나오거든. 그럼 무슨 얘기냐? 요건 뭐예요? 요 준선이죠. 그죠? 그러니까 x좌표가 마이너스 p야. 그죠? 요 교점은 항상 x좌표 마이너스 p야. 그 y좌표는 뭐 그때그때 다르겠죠? 그럼 어쨌든 뭐예요? 준선 위에 있다 이거야. 그 교점이. 그러니까 자, 기억해 둡시다. 포물선의 두 접선이 수직일 때는 두 접선의 교점이 준선 위에 있다. 준선 위에 있습니다. 라는 거고요. 자, 반대로 준선 위의 점에서 수선을 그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준선 위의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으면 걔네 둘도 수직이 돼요. 이 역도 성립을 합니다. 알겠죠? 요 역도 성립을 하니까 좀 기억합시다. 역이라는 기보다는 이제 준선 위의 점에서의 두 접선은 수직이다 라는 거 성립하니까 그것도 알아둘게요. 뭐 기억합시다. 200번. 자, 앞에 설명한 내용을 그대로 이용을 하면요. 자, 여기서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자, 얘가 요 점이 어디에 있다? 준선 위에 있다. 준선 위의 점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초점 구하면 4p는 1이니까 4p는 <laughs> 다시 미안. 요 4가 4p니까 p는 1이죠. 그럼 준선은 여기 마이너스 1이겠네. 정답은 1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201번. 점 이것에서 포물선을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수직이란 얘기죠. 요게 준선이란 얘기죠. 자, x는 1이 준선. 그죠? 그러면 p가 마이너스 1이란 얘기네. 요거는 이렇게 생긴 거잖아. 자, 꼭지점이 꼭지점 원점이니까 준선이 이쪽에 있으니까 초점은 여기 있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1이야. 그죠? 그럼 초점은 여기 마이너스 1이야. 초점의 좌표 마이너스 1,0입니다. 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202번. 직선 이것 위의 한 점에서 포물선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요게 정확하게 요 점이 준선 위의 점이다 라는 거죠. 준선 위의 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그럼 여기서 준선을 구해야 되니까 요게 이제 4p, 그럼 p는 3, 그럼 준선은 x는 마이너스 3 됐죠? 그럼 여기가 p가 마이너스 3이니까 자, 마이너스 3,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3 대입하면 y좌표 마이너스 2. 따라서 p 마이너스 q를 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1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203번 좌표평면의 P에서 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자, 이게 뭐다? 이 점이 준선 위의 점이다. 그죠? 준선 위의 점. 그럼 요거 준선 찾아야 되니까 자, x제곱은 이항하면 마이너스 4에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요게 p죠? 4p. 그럼 p는 마이너스 1. 그러면 요게 요런 거죠? 요거는 여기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네. 아이고. <laughs> 네, 합시다. 여기가 이제 꼭지점이고, 꼭지점. 자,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그리고 자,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초점. 그쵸? 여기가 1이야. 그러면 여기가 이제 준선이 여기 이겠죠? 2겠죠? 그러면 준선이 y는 2. 준선은 y는 2니까 자, 여기 대입하면 참이죠? 여기다가 이제 b 대입하면 참이니까 b는 2인 거죠? 정답은 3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겠네요.